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한 주의 시작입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거룩하고 복된 가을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 십이 장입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봉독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자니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아멘. 오늘 이 십이 장 스가랴의 말씀은 시작이 이렇죠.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다. 목적이 분명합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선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을 묘사하시냐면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기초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듣는 이 말씀이 삶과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앞으로 예루살렘에 임할 구원과 그에 따른 영적인 변화까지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두 덩이로 볼 수 있는데 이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으로서 구원과 승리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일어날 모든 구원 계획을 선포하시는데 이 구원 계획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적들을 물리치고 또 예루살렘과 유다를 영광스럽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절부터 오 절까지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예루살렘의 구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보면 예루살렘은 무거운 돌이 되게 할 것이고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보시면 유다의 구원이 또 나타나고 있는데 예루살렘에 일어날 영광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불붙는 화로를 통해서, 무거운 돌을 통해서, 여러 가지 무기를 통해서 악한 자를 진멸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장막을 이루시겠다는 거룩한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약한 자를 먼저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가 선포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스럽게 보호하여 주실 것이라는 약속 또한 갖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의 거주민은 여호와의 사자와 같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굳게 세워서 그들을 대적하는 모든 민족을 멸하게 하실 것이다라는 약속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마지막 부분은 십 절부터 십사 절인데 영적인 애통함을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찔린 자를 돌아볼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성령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 성령은 첫째로 은혜와 간구의 영이 되겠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겠다. 성령의 두 가지 역할, 은총을 부어주겠다. 두 번째 역할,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겠다. 기도하는 역할입니다. 또한 찔린 자를 바라볼 때 애통함으로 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나타납니다. 그 애통은 하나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온 땅으로 향하여 나가는데 므깃도와 하닷림몬, 그리고 각 지파별로 또 남녀의 구별됨으로 모든 애통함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스가랴 십이 장은 예루살렘에 임할 궁극적인 구원이 단순한 이스라엘의 정치적이요 군사적인 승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구원이란 영적인 승리입니다. 즉 죄를 회개하고 메시아를 알아보는 애통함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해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로 메시아에 찔렸던 그러한 메시아를 찔렸던 그런 자들인 우리들을 십자가에 달리신 그 찌른 바 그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총과 간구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영적으로 애통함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죄를 뼈저리게 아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피상적인 후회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죄에 대한, 하나님께 죄에 대한 통곡함으로 통곡의 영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셋째로 개인적인 회개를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회개라는 것은 각기 따로 애통하되라는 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 각 사람에게 가지고 있는 돌이켜야 할 지점에서 돌아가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인정하고 홀로 주님께 나아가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은 강력한 승리가 될 것이요, 그 승리는 우리를 회개 자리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찔린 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영적인 애통함 가운데 참된 구원함을 경험하는 우리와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영적으로 애통함을 주시고 하나님 구원의 확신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은 영원한 풍성한 삶을 약속하신 바 되셨는데 하나님 그 말씀이 성취되는 우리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의 믿음의 순례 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오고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영적으로 애통하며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시는 복을 받기 원하는 주의 모든 백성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